대형 재해가 발생하게 될 때, 발생하기 전에 반드시 이상 징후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주님은 종말의 때가 가까이 왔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위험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구가 우리에게 보내오는 위험한 신호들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면서 정말 이 지구가 안전한가, 지금서부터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지구가 보내는 위험한 신호를 우리가 주시하고 주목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보내오는 위험한 신호는 신중히 처신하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경계선이 없는 게 뭐냐? 바로 인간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인간의 욕망이 자연과 지구를 파괴하지 않도록 욕망을 깨뜨리는 일을 우리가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위험한 신호를 통해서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위기시에 대처할 수 있는 매뉴얼을 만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가 다시 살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성경이라는 매뉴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구가 보내오는 위험한 신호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대비하라는 것입니다. 대안을 세우고 미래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위험한 신호를 잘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 우리의 관점이 바뀌어야 합니다. 첫째는 세계관입니다. 인간 중심의 세계관이 자연 파괴의 주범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생태 중심의 세계관이 회복돼야 이 지구에 희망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의 구원관이 달라져야 합니다. 구약을 보시면 인간 구원과 함께 자연 구원을 같이 이야기합니다. 삼라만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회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선교관이 바뀌어야 합니다. 재난으로 인해서 해를 입는 사람들에 대한 구제와 돌봄이 필요한 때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웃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어떻게 증거해야 될 것인가? 관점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세계관을 바꾸시고 구원관을 바꾸시고 선교관을 바꾸셔서 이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는 그 위험한 신호들이 절박한 시대 속에서 여기에 희망이 있노라고, 여기에 미래가 있노라고 보여주면서 증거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